안녕하세요, 아짱입니다. 오늘은 6월 2일 딱 쌍수한 지 2주차 되는 날인데요. 쌍액 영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가 쌍수후기 영상을 공유하는 것은 인지상정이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쌍수하는 날 브이로그부터 어떻게 붓기가 빠져왔는지 붓기 빠지는 과정에 대해서 담아봤고요. 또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테니 이 영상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한 달쯤 뒤에 Q&A 형식으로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질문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쌍수하는 날 브이로그 저랑 함께 보시죠.
자, 마스크 좀 벗어보세요. 눈 감아보세요. 눈 떠보세요. 이게 조금 크게 한 거예요.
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금방 끝나요. 따로 뭐 화장이라든가 세안은 즉시 다 가능하고요.
네.
매몰은 뭐 실밥을 빼거나 이런 게 없어요. 냉찜질, 온찜질만 번갈아 가면서 한 2, 3일 잘 하면 3, 4일 뒤에는 누가 했는지도 모를 거예요.
안녕. 쌍수를 하고 왔습니다. 수면 마취는 다 깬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난장판이지 사람이? 왜 이렇게 힘이 없나 모르겠네요. 병원에서 이거 냉찜질팩, 오, 차갑네? 이거랑 주의사항을 주셨는데 저는 매몰법으로 했고 인라인으로 잡았는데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 아니, 무슨 느낌이었냐면 상담하고 사진 촬영하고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 그것도 없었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다른 층에 가서 이제 수술하는 쪽으로 딱 들어가니까 살짝 실감이 나더라고요. 수면 마취를 했는데 이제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자, 디자인 할게요 이러고 막 이렇게 막 그려요. 자, 이제 잠들겠습니다 이랬나? 그러고 나서 온몸이 찡한 기분이 나더니 그 뒤로 기억이 없고 꿈을 꿨어요. 꿈에 친구가 나왔는데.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일어나세요 그랬나? 그래가지고 눈 떠보세요 이래가지고 눈 떠고 막 시키는 대로 다 했어요. 그러고 회복실에서 이제 누워가지고 냉찜질을 좀 하고 정신을 좀 차리고 버스 타고 집에 다시 왔습니다. 이게 1일차 쌍수 당일인데 엄청 붓고 엄청 빨갛죠. 첫날과 둘째 날은 눈곱도 진짜 심하게 끼고 눈물도 엄청 나서 계속 냉찜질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사실 4, 5일차까지는 눈에 띄게 변화된 점은 없었고 화면상 오른쪽 눈에 속눈썹 가까이에 멍이 들어서 이게 빠지는데 한 5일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어제 밤에 찍은 사진입니다. 사실 아직도 이렇게 보시면 붓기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특히 아침에 일어난 직후에는 여기 소세지 하나, 여기 두 개 해서 총 4개의 소세지를 가진 사람이 되곤 하지만 뭐 시간이 지나거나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그러면 금방 이 정도 붓기로 돌아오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화장도 하고 일반인처럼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쌍액을 조금 오래 했다 보니까 뭐 쌍수하고 나서 그냥 쌍액하는 귀찮음 없어진 거 말고 크게 다를 점이 있겠나 싶었는데 정말 삶의 퀄리티가 확 올라갔어요. 이게 절대 쌍수를 권장하는 영상이 아니고 후기 공유 영상이긴 하지만 저의 느낀 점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속눈썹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붙인 게 아닌데 원래 살 안쪽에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파묻혀 있다가 밖으로 드러나면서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도 확실하게 티가 나는 그런 속눈썹이 됐고, 화장을 하지 않아도 눈 자체가 되게 화려한 느낌이 드니까 화장을 하지 않고도 밖에 잘 나갈 수 있게 됐고, 물론 밖에 잘 나가지 않기도 하지만 사실 아직 눈 모양에 적응을 못해서 화장법이 픽스가 안 됐기도 했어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은 제가 따로 Get Ready With Me를 찍어놨기 때문에 조만간 영상으로 같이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저한테 쌍수 관련해서 궁금한 점 많이 댓글로 달아주시고 쌍액 관련 댓글도 항상 제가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고, 쌍수 관련 질문은 제가 따로 답글을 달지 않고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댓글을 달기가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제가 인스타 DM으로도 질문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질문 보내주셔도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